안녕하세요, 신유아입니다. 네, 지금 제 앞에 무엇이 있냐? 짜잔 짜잔 짜잔. 네, 바로 이 쿠키 마카롱인데요. 요거는 이번에 스타벅스하고 미니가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텀블러 하나와 지금은 제가 학원이라 없는데 집에 있는데 이 마카롱 쿠키를 구입을 했어요. 이 마카롱 쿠키는 그 차, 미니 그 차 안에 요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 맛도 맛이지만 요거를 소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요즘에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많냐면은, 아, 그거 먼저 말씀드려야겠다. 너무나 기분 좋은 소식. 네, 저희 학원에서 라이브 커머스 스피치 교육을 받는 친구들이 꽤 있는데요. 이번에 어떤 친구가 동시간대 라이브 방송 그립에서 매출 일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와, 네, 축하드립니다. 이 친구는 이제 여성 의류 쇼핑몰을 운영을 하면서 라이브 커머스도 이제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나 기분이 좋더라고요. 관련된 내용, 내용은 저희 학원 블로그에 제가 좀 올려놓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 네, 어, 식품 관련해서 쇼호스트를 하고 싶어야 하는 분들을 위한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아, 제 영상을 보고서 그 라이브 홈쇼핑 연습하는 분들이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메일로 좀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네, 열심히 연습을 하세요. 화이팅! 자, 또 제가 지도했던 그 성악가 출신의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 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은 남성분인데 대왕 오징어를 판매를 하세요. 그분도 동시간에 정말 매출을 크게 올렸다고 다 원장님 덕분입니다 라고 하는 카톡을 보내오셨더라고요. 네, 파이팅입니다. 우리 수강생, 수강생들. 그래서 그분은 성악가예요. 제가 주문을 했던 게 목소리가 좋고 노래를 잘하시니까 라이브 방송에서 본인이 꼭 노래를 한번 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노래를. 그래서 제가 시키는 대로 주문을 했더니 노래를 정말 했어요. 제가 그 라이브 방송을 모니터를 해드렸거든요. 실시간으로. 근데 학원에서 했던 것만큼 굉장히 잘했고요. 역시나 우리 많은 사람들이 노래 너무 좋아요. 제가 하나 더 구입하면 노래 또 불러주시는 건가요? 이런 식으로 이제 댓글도 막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라이브 커머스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 캐릭터에 맞춰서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물 좀 마시고요. 음. 오늘은 라이브 커머스에서 식품, 식품 소개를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 가겠습니다. 자, 요거, 요거 갈게요. 큐 사인 들었다고 치고 레디 큐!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신유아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요 나름대로의 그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있는데 무엇이냐면은 맛있는 거 먹을 때예요. 아, 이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너무나 좋거든요. 특히나 무엇을 먹을 때? 달달한 거 먹을 때. 이 달달한 걸 먹으면은 스트레스도 조금 해소되는 것 같고 기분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요, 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달달한 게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 짜잔짜잔 짠짠 짠! 바로 이 마카롱 쿠키입니다. 이 마카롱 쿠키는요, 어, 마카롱과 쿠키를 같이 더한 거, 요거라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일단 이 마카롱 쿠키는 어떤 마카롱 쿠키냐? 이번에 스타벅스에서 미니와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했거든요. 근데 같이 만든 그 제품, 이 음식이 바로 이 마카롱 쿠키예요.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외관부터 짠! 보시면은 어때요? 너무 맛있게 생겼죠? 너무 맛있게 생겼죠? 네. 어, 이유는 일단 보기에는 마카롱 같잖아요. 모양부터 보세요. 이 가운데 요런 거 하나하나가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네. 이 달콤함에 달콤함을 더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마카롱도 달달함이 있잖아요. 쿠키도 달달하잖아요. 거기에 이 초콜릿까지 얼마나 달달하겠어요. 근데 저는 이게 먹었을 때 느낌이 달다라는 것보다는 정말 달달하다라는 말로 표현을 해드리고 싶어요. 달달함에 달달함을 더해서 달달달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일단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저는 이 인스타도 제가 쓰는데 인스타 계정이 제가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어떤 음식 관련돼서 제가 쿡앤셰프 기자로 활동하면서 음식 관련된 계정에 올리는 거, 또 제 개인과 라이브 커머스 관련된 계정이 또 하나가 있고, 스피치 학원 대표로서 올리는 계정이 세 개가 있는데, 거기에서 음식에 관련된 부분에 제가 이 사진을 찍어서 올렸잖아요. 자, 그래서 보면은 정말 이거 인스타 감성, 인스타 갬성, 네. 이거 사진 찍어서 올리면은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예. 근데 이 모양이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요. 또 다른 거 무엇이냐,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핑크색, 핑크색. 네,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민트색, 민트 민트에 짠! 짠! 네, 요렇게 돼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 핑크색 같은 경우에는 이 맛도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똑같아요. 이 연두색과 똑같은데 초콜릿이 올라가 있는 거. 요것도 민트잖아요. 민트인데 화이트 초콜릿이 올라가 있어요. 화이트 초콜릿. 네, 그래서 요렇게 모양이 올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진 찍어서 올렸더니만은 사람들이 너무 예쁘다, 나도 먹고 싶다, 요런 댓글 정말 많더라고요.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이 식품이잖아요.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보기도, 보기에도 좋은 건 좋은 거지만 맛이 어떤지 궁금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요거 처음에 보여드린 요 연두색의 마카롱 쿠키를 먹어볼게요. 자, 가까이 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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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요, 이걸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은, 음, 요게요, 그 마카롱 쿠키잖아요. 근데 포인트가 마카롱보다는 쿠키, 여기에 더 포인트를 맞춘 것 같아요. 이 마카롱은 예를 들면 요런 거죠. 이렇게 두 겹이 같이 있고 그 안에 또 어떤 무언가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씹을 때 감촉이라던가 요런 게 약간 보들보들한다고 한다면, 요거는 약간 딱딱해요. 딱딱한 그냥 그야말로 이제 쿠키의 느낌인데요. 맛이 음, 왠지 맛이 녹차 맛일 것 같죠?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는 않고 녹차 맛이 아니라 그냥 고유의 어떤 초콜릿의 향도, 초콜릿의 냄새도 나지 않아요. 이 먹어, 먹었을 때 초콜릿 하면은 아주 달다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는 않거든요. 식감이 일단 딱딱하고 일반적인 그냥 쿠키 먹는 느낌 생각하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맛을 표현해 드린다면은 음, 달아요. 단데 엄청 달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 달달함이 있고 거기에 그냥 쿠키를 먹을 때 그냥 그 식감이다. 일반 식감. 네, 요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마카롱을 좋아하는 분들은 어, 선택하지 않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마카롱 같이 보여서 선택을 할 경우에는 마카롱은 좀 이제 부드럽고 이제 쫀, 쫀쫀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없거든요. 이 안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두께감이 조금 있어요. 두께감이 좀 있죠. 예, 두께감이 있는데요. 아주 딱딱하지도 않고, 음, 약간 살짝 딱딱, 딱딱한 편? 딱딱한 편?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맛있게 보이는 마카롱 쿠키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요즘같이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다 내가, 그리고 좀 달달한 거를 찾지만은 아주 많이 달달한 걸 찾지는 않는다는 분들은 요거 추천해 드릴 것 같고요. 눈으로 보는 즐거움이 있고요. 또 입으로 보는 즐거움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을 때 달달함에 달달함에 달달함이 더했다라고 했지만은, 그렇다면 이 쓰리 콤보로 달달달달달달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 정도의 생각할 정도의 큰 달달함은 아니기 때문에요. 아주 달지 않다는 거, 어느 정도 적당한 달달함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제가 지금 식품 관련해서 어, 맛배기로 좀 보여드렸어요. 근데 제가 지금 어, 맛 표현을 할 때 보셨어요? 어느 정도 달달함은 좀 있는 것 같고요 하면서 강리하게 포즈를 줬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진짜 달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거짓말하는 거 제일 싫어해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할 때도 과대 광고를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달다면은 전 이렇게 말을 했을 것 같아요. 먹고서 <gasps> 우와, 진짜 달아요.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먹어봤을 때 제 기준에서 느낌이 엄청 달지 않았어요. 그냥 달달한 정도. 그래서 이 과대 광고를 한다거나 거짓말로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잖아요. 소비자들이 다시는 여러분을 찾지 않습니다. 솔직하게 다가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표현 안에서 그 정도로만 조금 살짝 말씀을 드렸습니다. 라이브 방송에 도전하고 싶은 분들 꽤 있으시죠? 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음, 그리고 요새는 이 루트 방법이라든 게 많이 이제 열려있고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하실 수가 있답니다. 아시겠죠? 네, 신유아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오늘은 라이브 방송 잘하는 방법 식품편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